다 같이 살아가는 그런. 네.
오, 이번엔 렉 좀 걸리는데요?
네, 걸려요.
넘길 수 있나요?
네, 뚝배기 쳤어요.
나이스, 나이스.
네.
프레이 남아있어요, 30초?
네. 좀 치자.
음.
나도 극대 분신나무 좀 남아있다.
남아있는 링썸. 녹스.
녹스. 녹스.
녹스.
슬슬 눈 떠요.
네. 녹스. 해주세요. 아, 으, 아, 으, 아.
못 받았어요. 해도 가능해요.
이제 meteor 볼게요.
어, 뭐야, 해도는 왜 살았지?
네. 쉘 썼어요.
네.
곧이어 권능 10초 정도 남았어요. 가운데 볼게요. 네, 권능 볼게요, 이제.
네.
왼쪽.
왼쪽.
왼쪽. 네.
아크워프 바로 넣을게요.
네.
네.
이브라 가능?
아크워프 넣었어요.
파운틴 깔았어요.
녹스.
녹스.
곧이어 권능. 아, 권능이 너무 meteor.
네. 그럼 meteor 뽑고 극딜 할까요?
보고 딜 하시죠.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감자.
이제 감자 meteor 나옵니다.
뭐야. 왜 점프 안 돼. 아, 조졌다, 조졌다. 아, 점프가 안 됐네.
어, 진짜 가능하네.
아이고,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어우. 아이, 집중할게요.
해도 한번 쓸게요.
네.
일부러 켰어요.
meteor 10초. 아, 권능 10초. 가까이요. 권능 5초. 손 잘 봐야 돼요.
오른쪽.
오른손.
오른쪽.
이번에도 극딜 안 하고 짤딜로 넘어가고 잠깐 링썸.
프레이는 가능해요.
헬 주세요.
4분 극딜은 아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긴 거는 아끼려고.
뭐 이분극들로 넘어갈 거면 지금 켜놔도 되나요? 그래?
지금 아직 30초.
근데 지금, 네, 지금 안 도셨을 것 같은데?
40초.
다음 권능에 쯤에 때려야 되지 않나요, 저희?
네.
네, 저 지금 30, 이제 5초 정도 남았어요.
이제 네, 감자 메테오 대비 감자 메테오.
어우.
그리고
할게요. 펠 썼어요.
인정하고 의지를 썼어야 돼.
음.
극딜 돌았어요.
녹스, 녹스.
이제 권능 10초 권능 대비할게요.
권능 보고 2분 극딜 한번 할게요.
네.
가운데.
가운데 바로 가죠, 이러면.
가운데 프레이 올릴게요.
감자 조심, 감자 조심. 네.
조심하시고.
메테오 10초 정도 떨어져요.
네, 녹스 텔 주세요.
슬슬 메테오 볼게요.
파운틴 깔았어요.
네.
음.
넘길까요? 아니면
네, 넘겨요. 오케이.
오케이.
날라간 것 같은데. 파운틴 20초 남았어요.
네.
음.
뭐야?
강화 조심.
네.
다음 강화겠다.
쳤어요.
강화.
강화.
메테오 10초. 메테오 5초.
파운틴 깔았어요.
메테오 볼게요.
네. 강화. 메테오.
음. 권능 15초 전 왼쪽으로 빼시면 좋아요.
네.
감자.
권능 10초, 권능 10초. 권능 5초. 네, 발판
안
무적기.
아무거나 무섭기.
돼, 안 돼.
무적기.
근데
안 돼.
네, 바로 레이저 meteor 나와요. 레이저, 바로
음.
극딜 가능.
meteor.
저도 딜 되는데 meteor 보고 갈까요?
Meteor 지나고 합니다.
아크버프 넣었어요.
네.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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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씨. 이게 이렇게 되네.
아하하.
딜 할게요.
네.
네.
아이씨, 아니, 발판 생긴 것 때문에 안 보여.
이거 안 차냐.
왜 발로 안 차지? 이제 찰 듯요.
지금 방금 탔어요.
Meteor 10초.
뭐야. 아.
Meteor 볼게요.
파운틴 깔았어요.
네, 곧이어 권능 나옵니다. 10초 정도 남았어요. 왼쪽에 큰 발판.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큰 발판.
발판 한번 쓸게요. 권능 5초.
오른쪽에 큰 발판 있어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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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빠진다.
내려오고. meteor 10초.
뭐야.
발차기 찾고.
강화.
메테오.
네, meteor 와요.
너무 따로.
위에. 발판 생겼어요. 오른쪽.
향수 빠지고 들어갈게요.
Meteor 10초. Meteor 나와요. 이제 meteor 나오고 권능도 10초예요.
네.
파운틴 깔았어요.
발판 아무거나. 권능 5초.
피 없으신 분들 파운틴 드시고.
권능 볼게요. 권능.
네.
무적기.
무적기.
지금 딜하기 좋아요.
프레이 킬게요.
네.
네.
돌아왔나요? 근데 다른 사람들?
저 해도 받을 수 있어요.
네, 해도 썼어요.
네,
썼어요, 해도.
아크버프 넣었어요.
Meteor 5초 정도.
그럼 저는 meteor 끝나고 올릴게요.
Meteor.
펠 미리 써놨어요. 야.
중조.
충전.
네. 저 이거 빠지면 들어갈게요. 7초, 8초. 아, 네.
오른쪽에 큰 발판.
네, 이제 권능 meteor 겹칩니다. 10초 정도 남았어요.
음.
5초. Meteor 먼저 나와요. Meteor 먼저.
네, meteor 나왔어요.
네, 그리고 바로 권능, 바로 권능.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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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발판.
<clears throat>
파운틴 깔았어요. 강화레이저.
메테오 10초. 데카 좀 부족하시면 살아주세요, 좀만. 메테오 나옵니다.
씨, 메테오 이거 맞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빠지고 들어갈게요.
아, 더 빠지고 들어가.
오른쪽 큰 발판.
발판.
슬슬 강화인가?
그럴 것 같은데.
2번 하면 다음, 네, 2번.
강화.
강화.
이제 권능 10초 남았어. 권능 10초.
네.
뺐어, 빼세요. 권능 5초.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쓰실 분 쓰시고.
네. 오른쪽에
왼쪽이 있어요.
발 메테오
메테오 바로 권능.
위로, 위로.
발판.
위로, 그다음에 감자도 와요.
내려올게요. 2분이나 2분.
와, 아, 떨어지면서 감자 맞았네.
아니,
아크워프 넣었어요.
네.
파운틴.
2분, 2분.
어.
어씨, 잘못 썼다.
어?
어.
메테오 10초.
먼저
어, 뭐야.
메테오 볼게요, 메테오.
오른쪽 큰 발판. 어그로 저 같아요.
발로 차야지.
밖으로 빠지네.
이제 권능 10초 남았어. 권능 10초. 발판 아무거나. 권능 5초. 나옵니다, 권능.
네.
위로. 프레이 있습니다.
네, 이거 끝나고 레이저 메테오 나와요. 레이저 메테오. 레이저부터
파운틴 깔았어요.
바로 메테오. 프레이는 권능 한번 더 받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슬슬 강화 조심.
강화, 강화.
상처 빠지고 들어갈게요.
어, 예, 맞아 죽었네.
네, 메테오 10초.
다음 거는 보고 극딜이죠, 저희.
네.
네. 저 이제 20초.
메테오 나옵니다, 메테오. 권능도 20초 남았어요. 네, 왼쪽 큰 발판 있으면 뺄게요. 권능 12초 전. 큰 발판 있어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네. 권능 10초.
강화.
권능 5초.
강화.
왼쪽 빼세요, 빼세요. 권능 나옵니다.
네.
왜 안 나와? 나와야지.
위로.
위로.
위로, 위로.
그럼 이거 지나서 바로 가면 될까요?
뭐야?
메테오도 나오고, 메테오.
네.
메테오 나오거든요.
메테오 그럼 보고 갈까요?
네, 메테오 5초. 메테오 나옵니다.
파운틴 깔았어요.
네, 프레이는 미리 켜주세요.
네.
아크워프 넣었어요.
그냥 피하고.
네, 슬슬 조질게요.
와우. 홈런.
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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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딜 할게요, 딜.
네.
8조.
뺄게요. 야.
네, 또 메테오 조심. 어, 메테오 나옵니다. 메테오 나오고, 권능도 10초 남았어요.
이거 안 차지.
왜 안 차?
권능 나옵니다, 권능.
이제 차네.
네.
권능 5초, 5초 전. 왼쪽 빼세요. 권능 나옵니다.
오,
왼쪽 큰 발판.
위로.
또,
어.
아이씨.
오.
<laughs> 이게 안 닿네.
와, 이게 안 차.
아, 아, 네.
쫄깃, 쫄깃해.
네 해도.
얘 왜 안 차요?
강화.
네, 메테오 10초.
강화.
와.
파운틴 깔았어요.
네, 메테오 볼게요.
메테오.
다음 권능 보고 4분 극딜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네.
잠깐만. 아, 왜 이제 없지?
저도 다음 권능 보고 극딜 가능해요. 잠깐만.
어그로 오른쪽인가? 발로 안 차네?
발차기만 한번 들어가.
아이고.
아이고, 씨.
아씨.
왼쪽 큰 발판 있어요. 권능 메테오 10초 전.
오른쪽 있어요.
창조 좀 빠져 들어갈게요.
네, 왼쪽 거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별로 안 좋아서. 권능 메테오 5초.
아, 저.
그럼 메테오 보고 다 왼쪽으로 가죠, 그냥.
바로 권능.
어? 아, 바로 나오네. 이러면 좀.
무적기 때,
예.
아, 씨.
어,
살았다. 창조 빠지고 들어갈게요.
네, 지금 바로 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리브라만 올려놨어요.
아크버프 넣었어요.
쉘 켰어요.
메테오 10초.
저는 극딜을 40초 정도 남았어요.
빨리 딱. 이렇게.
메테오 5초.
굉장히 피하고.
메테오 나옵니다.
발로 차고, 발로 한번 더 차야지.
오.
아씨, 왜 이렇게 늦게 차?
그러게요. 방금 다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파운틴.
와,
이제 권능도 15초 남았어요. 양쪽 팔판 확인.
네.
권능 10초. 권능 5초. 권능 대비.
딜 얼마나 남으셨죠? 다른 분들?
무적기?
무적기?
여기
어,
아,
이거 끝나고
뭐야, 거마, 거마 밑에
리브라 50초 남았어.
레이저, meteor 바로.
거저였네.
meteor도 오고 감자 떨어지고 이거는 의지 쓰고
위에 발판 있어요?
발판 생겼어요.
그럼 다음 권능 보고 극딜할까요, 저희?
파운틴 드시.
네, 권능 한번 더 받을 것 같아요.
네.
다음 권능에 프레이 킬게요.
다음 권능 보고
네.
저 앞에 넘어간다는 마인드.
meteor 10초.
뭐야.
meteor 5초.
네.
meteor 볼게요, 이제.
파운틴 깔았어요.
네, 좋습니다. 딱 맞아요. 어, 맞아, 빨려버렸네. 제가 지금 어그로 먹어 놓은 것 같거든요.
네네. 권능 10초 남았어요. 권능 10초. 발판 쓸게요.
네.
권능 5초.
아,
무적.
권능.
무적기.
없는데. 아, 이제 보고 피할 수 있어요, 반지는.
<laughs> 네, 일단 meteor가 금방 나오거든요.
아, 잠깐만.
그럼 meteor 보고 극딜 들어갈까요?
프레이는 미리 켜놓을게요.
아크버프 넣었어요.
네.
아, 야, 씨.
강화 레이저 슬슬 조심.
레이저 강화.
야, 씨, 맞아 죽었다.
네, 바로 뒤에 들어갈게요.
예.
방주만 빼고 들어갔어.
안 써도. 오씨. 저거 하나만 좀 빼고 들어갈게요.
네. meteor 10초.
오,
발차기 차.
어그로 확인. 아, 오케이. meteor 5초. 아,
왜 안 쳐?
바로 쳐야 돼.
meteor.
아, 그랬던 것 같은데.
어,
해도 한번 돌릴게요.
어, 잠만. 알트탭 눌렀어.
네, 이제 권능 나옵니다. 권능. 권능 대비해야 돼요.
짤 것 같은데요, 이거?
어, 이거 되나?
아, 다행이다, 씨.
에헤이,
내려올게요. 이제 보막 하고 넘어갑시다.
오, 붕어빵. 빨리 찾으세요.
빨리 쳐주세요.
meteor 10, meteor 10초.
저지.
이게 뭐야? 아니, 뭐지?
선생님 쳐주세요.
어그로 확인. 아,
어, 감사합니다.
Meteor.
파운틴 깔려 있어요.
아, 이거 이 위치면 차이는구나.
아이고, 망했다.
왼쪽으로 빼야 되고.
슬슬 강화 조심.
네, 강화.
아,
아이고, 아이고.
감자.
전 극딜 20초.
네.
저는 34초. 아, 아! 집중해, 집중해.
네, 이제 meteor 나오고 권능 나오거든요. 권능 이제 왼쪽 뺄게요, 다들. 아, 아니면 빡들?
죽여버린다는 마인드로 깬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이거 올리고.
바닥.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나?
공 깔아놨고 버프 돌렸어요.
야, 아니, 씨. 발판 사이에 맞아갖고.
극딜 할까요?
그냥 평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유, 평딜로 가고 들어가서 딜 쓰죠, 저희.
극딜은 좀, 음. 어우야, 어우야.
리브라는 켰어요.
해도 받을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나 지금?
메, meteor 5초.
아, 없어요.
썼어요, 썼어요.
잠깐만, 아씨, 갑자기.
아, 평딜 각이 안 나오나?
아, 이게,
그냥 극딜 할까요? 이거 각이 잘 안 나오네.
그럴까요?
강화.
야, 강화가, 어우, 너, 레이저 매섭게 쏘네, 오늘.
어, 이거 보호막 빨리 까야 되거든요.
얘가 발차기를 잘 안 해.
아크버프 넣었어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저희.
네.
리필.
아,
다. <laughs> 자, 나 검은색 보호막, 검은색 보호막.
검은 배경.
예.
슬로우 바로 걸렸다.
아, 원래 첫 입장 슬로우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이거 모든 분 다 공용이에요. 첫 입장 슬로우.
탕.
네, 딜도 중요하지만 생존이 우선.
네.
살아야 딜 넣습니다.
음.
어우, 개 많이 쓴.
아이씨, 슬로우 때문에 공격 스킬이 안 나가는 게 웃기네.
음.
저 이제 극딜 8초 남았어요.
전 입장하고 돌렸어요.
다른 분들은 혹시 어떻게 남았을까요? 다음 권능에 쓸까요?
저는 20초.
오케이, 그럼 다 다음 권능으로 들어가고. 아, 뛰니까 이게 정신 안.
와씨, 자식, 매섭네.